MEXC 거래소의 거버넌스 코인인 MX코인이 어제부터 갑작스럽게 15% 상승했습니다. 무슨 일인가 했더니 MEXC에서 3개월 만에 launchpad가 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루코인입니다. 오늘 영상은 MEXC 거래소의 런치패드 영상입니다. MEXC 거래소에서 3개월 만에 launchpad가 열렸습니다. 그동안 다른 거래소에서 launchpad를 참여하셨던 분들은 매우 익숙하실 것 같은데 매번 똑같은 그 방식이 맞습니다. 바이낸스의 launchpad는 BNB코인, 바이비트의 launchpad는 BitDAO 코인, OKX의 점프스타트는 OKB코인, 비트겟의 launchpad는 BGB코인 등과 같이 MEXC 거래소의 launchpad는 MX코인으로 진행됩니다. launchpad는 거래소의 거버넌스 코인으로 상장 예정인 토큰을 싸게 살 기회를 주는 시스템입니다. 한 가지 조금 차이점이 있다면 MX코인은 선물시장에 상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숏으로 hedging을 걸 수 없습니다. MX코인의 전략은 후반부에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launchpad란 무엇이냐 하면 이는 대부분의 해외 거래소의 경우에 동일한데 거버넌스 토큰인 MX코인을 홀딩하고 일정 기간 동안 거래소에서 보유 MX 수량을 스냅샷을 찍습니다. 스냅샷 기간 동안은 MX코인을 그냥 들고만 있으면 되지 뭐 따로 해야 될 건 없습니다. 중요한 건 등록 기간, 클레임 기간인데 이때 commit을 하냐 안 하냐입니다. commit을 하게 되면 제 MX코인의 일정 수량을 가져가고 신규 상장 예정인 SLG코인을 상장 전에 분배받습니다. 이를 상장하게 되면 상장 빔에 내다 팔거나 홀딩 전략을 취할 수 있습니다. MEXC 거래소의 거버넌스 코인인 MX코인이 어제부터 갑작스럽게 15% 상승했습니다. 무슨 일인가 했더니 MEXC에서 3개월 만에 launchpad가 열렸습니다. launchpad의 그동안의 수익률을 보게 되면 최대는 4730%부터 가장 최근에 열린 건 최대치 540%로 못해도 3배 이하로 먹여준 적이 없습니다. 최소치로 잡는다 해도 거의 무조건 300% 이상의 수익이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 열리는 launchpad에 대해 핵심 부분만 가볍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스냅샷 기간은 7월 15일 1시부터 7월 19일 1시까지입니다. 스냅샷 기간에 뭐 따로 할 건 없습니다. MX코인을 구입해서 들고만 있으면 됩니다. 이 스냅샷 기간에 킥스타터나 MX디파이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등록 기간에는 킥스타터나 디파이에 프리징 시키면 launchpad에 참여를 못하게 되니 등록 기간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둘째로 등록 기간은 7월 19일 6시부터 7월 19일 저녁 6시까지입니다. 등록 기간인 19일 날은 킥스타터나 디파이에 MX코인을 넣지 마시고 시간을 잘 봐서 넣든가 하셔야 합니다. 킥스타터나 DeFi 상장을 봐야 알겠지만 가능하면 제끼고 런치패드 하나만 바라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셋째로 분배기간은 7월 19일 저녁 7시 30분입니다. 등록을 하게 되면 MX 보유 수량 대비 등록한 사람을 N빵으로 나눠서 SLG 토큰을 싸게 살 권리를 부여합니다. 즉 N빵이기 때문에 런치패드에 참여하는 수량이 적으면 적을수록 나에게 할당되는 SLG 수량이 많을 테고 MX코인도 많이 가져갈 겁니다. 참여하는 수량이 많다면 쥐콩할 만큼 MX코인을 가져가고 SLG 토큰을 그만큼밖에 배분을 안합니다. N빵이니까요. 공제할 MX 금액은 7월 15일부터 18일까지 평균 종가로 계산기를 때려서 가져간다고 합니다. 넷째로 상장 시간은 7월 19일 저녁 9시입니다. 이때 상장하고 나서 팔든지 코인에 대해 공부하시고 홀딩하다 팔든지 하면 됩니다. 아쉬운 점은 이 공지가 밤 10시 넘어서 올라왔는데 스냅샷 기간이 오늘 새벽 1시부터였기 때문에 공지가 올라오자마자 3시간 만에 런치패드가 시작되었습니다. 스냅샷은 랜덤으로 찍는 것 같긴 한데 정확히 몇 시 몇 시에 찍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총 4일 중에 오늘 빠르게 참여하시면 그래도 좀 수익을 보긴 할 것 같습니다. MX 코인 구입과 관련된 부분은 제가 항상 업비트에서부터 코인을 이체하고 USDT 달러로 만드는 모습에 대해서 매우 많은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제 영상 아무거나 클릭해도 거의 대부분 업비트에서부터 코인을 이체하는 부분이 나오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MX 코인에 대한 전략입니다. 제가 1월 달에 1.6달러에 MX코인을 구입하면서 평단가를 1.5달러 이하로 맞춘다면 MX코인을 활용한 이자 수익이 워낙 좋기 때문에 low risk middle reward 이상의 수익을 거둘 것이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특히나 비트 반감기인 2024년을 기준으로 2년 동안 이자 수익을 더한다면 MX코인이 0.1달러가 가든 똥값이 되든 킥스타터와 DeFi 등이 지금처럼만 유지된다면 이자 수익만으로 MX코인 투자금을 뽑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말씀드렸습니다. MX코인이 2.8달러가 아닌 2.7달러 정도일 때 3달러가 된다면 절반을 팔아서 원금은 회수한 상태로 수익을 본 MX코인으로 이자를 계속 불려가는 전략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쉽게도 2.8달러까지는 올랐지만 3달러를 도달하지는 못했고 위 전략은 아직까지도 유효합니다. 제가 말한 대로 저는 평단가를 1.5달러로 맞췄고 3달러가 넘어가면 절반을 매도할 계획이 있습니다. 제가 MX코인을 6천만원어치 구입한 지 지금 1월달부터 6개월이 지났는데 계획대로 진행되는지 잠깐만 살펴보면 2월 130, 3월 330, 4월 450, 5월 310, 6월 150 정도로 현재까지 약 1,400만원 정도 이자로 회수를 진행했습니다. 6개월에 이 정도라면 2년 동안 원금만큼 벌리는 건 이론적으로는 가능한 얘기이지만 아쉬운 점은 6월달 수익이 저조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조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과 MEXC 거래소에서는 거래 이익의 일부분을 분기별 MX코인의 소각으로 활용하는데 아직까지도 2분기 소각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에서 조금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2달러 아래인 1.5달러 부근대나 1에서 1.5달러대에서의 MX코인 구입은 상당히 메리트가 많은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지금이 하락장이라 생각한다면 맥스씨뿐만 아니라 본인이 유용하다 생각하시는 해외 거래소의 거버넌스 토큰 구입 부분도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 MX코인을 보유해서 런패에 참여하시려는 분들은 등록기간인 19일날 꼭 클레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당연하겠지만 KYC 본인 확인이 되어 있으셔야 합니다. 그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